시작. 자, 준서 하나, 둘, 셋 연결해라. 아, 준서 좋아. 아, 준서 1점. 얼굴 3점, 민규. 준서 얼굴 커버 잘하고. 아, 준서 잘한다. 아, 준서 3점. 아, 좋아. 아, 제일 재밌네. 자, 남은 시간 10초. 달려. 자, 그만. 자, 마주보고 차렷. 둘 다 너무 잘했습니다. 자, 성환이 경례. 악수하고. 자, 들어갑니다. 자, 성환이 경례. 악수하고. 자, 30초만 하겠습니다. 겨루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연결해라. 자, 성훈이 3점. 얼굴 커버 잘하세요. 민규 1점. 자, 성훈이 3점. 자, 민규 3점. 계속. 민규 1점. 자, 성훈이 3점. 그만. 괜찮다, 알겠냐? 자, 마주보고. 차렷. 자, 성훈이 경례. 악수하고. 자, 들어가세요. 자, 악수하고. 자, 겨루기 준비. 시작. 아, 지성이 좋아. 지성아, 맞춰야 돼. 지성아, 가까이 가서 맞춰. 자, 지성이 3점. 지성이 1점. 어, 동윤이 3점. 아, 건이지, 건이. 아, 그래. 갈려. 자, 계속. 자, 건이 1점. 얼굴 커버 잘하세요. 갈려. 시간, 자, 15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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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돌려차기, 앞돌려차기. 아, 지성이 좋다. 건이 좋다. 자, 됐어. 남은 시간 10초.
그만. 자, 가운데로. 자, 마주보고 차렷. 자, 상완의 경례. 자, 악수하고. 자, 들어가세요. 악수하고. 자, 겨루기 준비. 시작. 세호 대 민준이. 아, 세호 좋다. 하나, 둘, 셋. 연결하세요. 그렇지. 장풍. 장풍. <laughs> 맞춰야 됩니다. 정확하게. 계속. 자, 남은 시간 10초. 그만. 됐어. 둘이 차렷. 자, 상완의 경례. 자, 악수하고. 자, 들어갑니다. 자, 상완의 경례. 자, 악수하고. 자, 겨루기 준비. 시작.
노란 띠는 그거 파란색만 끼면 됩니까?
높게 차라, 동윤아. 그렇지, 강혁이 하나, 둘, 셋 연결해라. 둘, 셋. 그렇지, 강혁이. 계속해. 강혁이 하나, 둘, 셋 안 차나? 아니도 찰 수 있잖아. 아, 강혁이 깡다구 좋다. 계속해. 강혁이 높게 높게 차. 내려치기. 계속. 오, 턴. 강혁이 높게 차. 그렇지, 얼굴 3점. 강혁이 잘했어. 턴도 한번 차보고. 자, 남은 시간 10초. 그만. 그만. 자, 마주보고 차렷. 자, 경례. 자, 악수하고 테스트 들어갑니다. 상완의 경례. 악수하고 겨루기 준비. 잠시. 헤드기요. 헤드기.
자, 그리. 아, 풀어. 만세, 만세, 만세 풀어줘. 자, 겨루기 준비. 시작. 아, 계속. 높게 높게 차라, 지성아. 그렇지, 지성이 잘한다. 아, 잘한다. 하나, 둘, 셋, 지성이. 하나, 둘, 셋. 지성이 계속해. 그렇지. 그렇지. 아, 지성이 잘한다. 깡 좋다, 지성이. 그렇지, 달려들어. 달려들어, 끝까지. 주먹으로 지르고. 가까이 붙으면 주먹으로 지르고. 그렇지. 한 번 더 차고 지르고, 차고 지르고. 자, 남은 시간 10초 계속. 맨 밑에. 자, 됐어, 그만. 자, 차렷. 자, 상원의 경례. 악수하고, 자, 들어가. 상원의 경례. 악수하고. 자, 겨루기 준비. 시작. 발 높게 높게 차세요. 아, 잘한다. 자, 갈려. 자, 계속. 아, 잘한다. 그렇지, 계속. 자, 동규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연결해야지. 자, 시작. 자, 남은 시간 10초. 가까이 차라, 동규. 그만.